커피를 아침이, 아, 요즘 일철이라 조금 바빠갖고, 아, 늦게 들어가고 일찍 나오고, 어, 또 커피를 마셔야만이 또 진행이 되니까, 아, 아주 커피가 상당히 좋아. 나는 스물, 스물한 살 때서부터 커피를 하루에 한 열 잔씩은 먹었어요. 열 잔씩. 어, 내가 스물두 살에 양복점을 했었는데, 어, 스물두 살에, 어, 양복점을 하면서 기술자가 한 일곱 명 있었어요. 일곱 명. 어, 일곱 명 있었고, 어, 그때 당시는 아주 대히트를 쳤었지. 아주 양복점이갖고. 어, 대히트 쳐갖고 한 십 년 있다가 기성복이 나오는 바람에, 어, 내가 이제 업종을, 어, 이렇게 그 백화점, 어, 또 마트, 아, 이런데 이 마트는 아무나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. 이거는, 어, 여기서 심사평가를 해갖고 아주 까다롭게 하기 때문에 아무나 들어오는 데가 아니에요. 이 백화점하고, 어, 이런 마트는 상당히 아주 까다롭고, 아, 우리같이 이제 그 양복점에 있던 사람들, 어, 그런 사람만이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고, 어, 고난도 또 여기는 우리는, 어, 먼저도 내가 말씀드렸지만은 다른 데서 못하는 건 여기서는 다 되는데요. 이게, 이게 이렇게 화면으로 볼 때는 상당히 지저분한 것 같아도 여기서 명품이 나오는데, 명품. 어, 아주 나는 이게, 어, 열일곱 살 때부터 이 생활을 했기 때문에 좀 질려갖고 중간중간 다른 거느라고 돈을 많이 웁셨어요. 어, 웁셨는데 또 웁시고 나서 또, 어, 이 업종으로 해서 또 복구하고 복구하고 이렇게 해서 내가 한, 어, 여덟 가지 업종을 입었는데, 내가 돈 벌어갖고 내가 내 돈 웁시는 것도 상당히 어려워요. 왜 그러냐면 다른 걸 한다는 거는, 어, 다시 그 거기에 대한 대가가 있어야 하거든. 새로 배워야 하거든. 새로 배워서 새로 돈 벌려고 한다는 자체가, 아, 잘못된 생각을 내가 깨우치고, 어, 또 사람이라는 게 한 직업만 하면은 하도 지루하고 그러기 때문에 내가 몇, 어, 몇 가지 업종을 해봤는데, 잘, 그 중에서 또 잘 된 것도 있는데, 아, 이거는 그냥 노는 거야. 이거는, 이거는 노는 거. 우리 일은 노는 거야. 거기다 비교하면은. 야, 이 돈, 그, 돈 번다는 게 진짜 힘들어요. 진짜, 진짜. 그 우리는 이 직업이 여기서 내가 일해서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는 몰라도 여기서 이러면 뭐 여름에는 시원하지 겨울에는 뜻이지. 또 뭐 달려다니지 않아도 좋고 뭐 그냥 뭐 이렇게 뭐 굳이 이렇게 무슨 뭐 이건 난 어렸을 때부터 몸에 배었기 때문에 굳이 신경을 안 써도 되고, 아, 그렇지만은 이제 손님이 옷 갖고 는 거는 고도의 신경을 쓰기 때문에 우리가 어, 음, 뭐 어디서 이렇게 내가 중간중간 유튜브를 해서 내가 댓글창을 이렇게 열어놓을 때도 있는데 이렇게 떠들어 보면은 어, 댓글에 이제 그 약간 조금, 음, 약간 무식한 사람이 댓글을 다는 사람이 있는데, 어, 너미 말을 하는 사람들은 다 상당히 무식해요, 무식해. 넌 말을 하는 사람들은 상당히 무식한 거예요. 어, 넌 말을 하지 말아야 돼. 넌 말을 하지 말아야 돼. 남자는 남, 남자는 넌 말을 하면 안 돼. 절대. 뒷소리 하지 말고. 뒷소리는 남자들이 그 뒷소리 뭐 들어요. 뒷소리 절대 하지 말고. 그런 사람들은 아주 비굴한 사람이 이중성격 있는 사람들이 그중에. 아, 우리는 스타일이 그래. 스타일 직선적이고 넘 어지간하면 넘 얘기. 그 사람하고 친하지, 친하지, 친한 사람끼리는 뒷얘기도 이렇게 할 수가 있어. 그런데 그냥 얼굴도 모르는 사람 보고서는 한 번에 그냥 자기 판단에 그냥 뒷소리 하는 사람들. 아주 남자들은 그런 거 하면 안 돼. 절대 안 돼. 어, 사회에서 그, 그 사람들은 커나갈 수가 없어. 나는 신조가 그래, 신조가. 그 개중에 난 이렇게 직선적으로 하기 때문에, 어, 직선적으로 하는 사람들을 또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. 근데 우리는 뒤끝이 없어요. 그냥 승질날 때 딱 승질나고 마무리는 깔끔하고 누구든지 간에 나는 그래서 뒤끝이, 뒤끝이 그 사람들하고 뭐 이렇게 뭐 다퉜다고 해서 어 뭐 나중에 만나서 그 사람이 악이 되는 게 아니고 더 좋을 수가 있어요. 솔직히 더 서로가 속을 더 잘 알기 때문에. 근데 이제 뒷소리는 하지 마라. 남자들이 뒷소리는 하면 안 된다. 난 신조가 그렇습니다. 그리고 뭐 아침 같으면 이렇게 우리 작업장, 어, 지금 여섯 시에요. 여섯 시. 아, 여섯 시. 이제 여섯 시 나와서 머릿속에다 이제 오늘 찾아갈 거 또 중요한 거 아주 가죽, 가죽, 무스탕, 뭐 밍크 종류 그런 거 신경을 그냥 쓰야거든. 그래 신경이 약간 거슬리면은 옷이 잘 안 나와요.
이 기술도 우리가 마지막이에요, 마지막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외국식으로, 어, 단 하나 줄이려면은 삼십 킬로그램, 이십 킬로그램는 가야 돼. 어, 그래서 일본으로 옛날에 시집 가신 분들, 그분들이 지금 사, 오십오 세, 오십오 세 정도 됐는데, 그분들이 외국서 여기 일본으로 시집 가신 분들은 우리 집을 무진장 갖고 와. 어, 갖고 오면은 왕복비가 다 빠진대, 왕복비가. 우리나라도 지금, 지금 현재도 이제 옷보다 수선비가 더 비싸요. 옷보다 수선비가. 이 바지 기장 하나 줄이는 지금 만 원이에요, 만 원. 아, 초창기 때는 삼천 원 했었는데, 내가 이마트 들어올 때는 삼천 원, 삼천 원, 이천 원 이랬었는데, 지금은 만 원이에요. 만 원도 다른 데 가면은 내일 와라 모레 와라 해요. 근데 우리는 그냥 오 분이면 끝나요. 오 분, 십 분이면 끝나, 우리는. 오 분, 십 분. 그래서 손님들이 장 보고 오면은 딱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상당히 좋아해요. 돈은 안 따져, 요즘은. 빨리 해주는 걸 좋아해요. 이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빨리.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비싸다고 가시는 분도 있어요. 그럼 비싸면은 가시는 건 난 막진 않는데, 어, 그분들을 수선집을 차 타고 또 돌아다니려면 그 돈 내내 들어, 그 돈 들어가. 신경 써야지, 차 대야지, 뭐 해야지, 뭐 해야지. 그래서 그날 또 해주지도 않지. 어, 또 그, 그렇게 이제 그런 사람도 있고, 이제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사람 성격마다 다 조금 틀려서 그러는데, 앞으로는 기장 하나 줄이는데 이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 가요. 우리나라도 이제 조금 있으면 우리가 마지막이야, 이게. 그리고 이게 전문 지식이 없으면 앞으로는 기, 그나마 기장하고 간신히 기장하고, 어, 허리도 못해요, 허리도. 기장 뭐 쉬운 것뿐 이제 못해. 그래서 이만큼 이게 어렵다는 걸 알아. 이게 배우려면은, 아, 정확하게 배우려면 십 년 딱 걸려. 십 년. 십 년 걸려도 옷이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해가 안 가는 사람들이 많아. 이해, 아니, 십 년을 배워도, 어, 그래도 조금 뭐 어려운 거, 자꾸 디자인 자꾸 바뀌어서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, 음, 십 년 배웠다고 해서 그걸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고, 아, 이게 원단도 이제 점점 점점 더 약해지고 그렇기 때문에 상당한 아주 이게 고난도 기술이기 때문에 이게 진짜 나로서는 이게 어렸을 때 배운 게 참 감사하고, 어, 아주 상당히 좋아요. 이게 진짜 이게 사람 고, 사람 고치는 것보다 더 힘든 게 이 직업이에요. 그 우리는 이제 몸에 뱄기 때문에 이렇게 어려운 건 없는데, 음, 앞으로는 지금 기술도 요즘 젊은 사람들 배우는 사람도 없고, 모든 걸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게 어, 뭐 대학 나왔던 어디 나왔던 뭐 나왔던 한 군데에서 어, 집착하는 걸 되게 싫어하기 때문에 뭐, 어, 그냥 오치게 돈, 빨리 돈 벌 생각, 장래를 생각하지 않고 빨리 돈 벌 생각. 그런데 아, 어, 끈기가 있는 사람은 앞으로 기술을 배워야 돼요. 기술을. 기술자가 없어요. 뭐든 기술자든지 없어요. 그 아주 단가가 엄청나게 오르고, 어, 아주 그 나는 뭐 물론 뭐 개개인마다 다 틀리겠지만은 공부가 아주 특이하게 잘하는 사람들은 공부 쪽으로 가고, 그렇지 않으면은 대학 나올 필요가 없어요. 솔직히. 얼른 빨리 기술을 익혀서 어, 산업에 그냥 뛰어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내가 물론 나, 난 짧은 생각이 있는지 몰라도, 아, 월등하게 공부 잘하는 사람은 공부 쪽으로 빠지고, 또 공부가 해서 별거 아닐 것 같은 사람은 기술 쪽으로 빠지는 게 훨씬 좋아요. 기, 기술 쪽으로. 앞으로는 기술이, 기술자가 없어요. 전혀. 빨리 해서 빨리 돈 번다는 건 그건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에요. 이게 나중에를 바라고 해야 돼. 나중에 끈기가 있어야 돼. 사람은 그 끈기가.
그 요즘은 이렇게 통이 넓고, 어, 통이 넓고 그러기 때문에 이런 거는 만 이천 원이고 그런데, 아, 깎질 않아요. 여기는 깎질 않아요. 어, 빨, 깎는 대신에 장보고 와서 다 됐다는 걸 아주 상당히 아주 그, 그걸 만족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집에서는 깎는 사람이 없어요. 깎는 사람이. 뭐 십분의 이 달라면 십분의 이 주고 오분의 이 달라면 오분의 이 주고 난 그러는, 그러기 때문에 내일 와라 모레 와라 이런, 이런 거는, 어, 여기서는 통하지 않고 내가 원래 그렇게 사람을 버릇을 그렇게 가르쳐 놨기 때문에 다른 데서 맡기면은 뭐 이틀 있다 와라, 뭐 삼 일 있다 와라, 바지 기장 하나 줄이는데 <clears throat> 그럼 그 사람들 찾으러 가려면은 시간 낭비, 차, <clears throat> 차 뭐, 차 타고 가야지, 뭐 해야지. 내가 볼 때는 이런 사람들이 현명한 것 같아. 아, 시간 뭐 다 조정해 갖고 현명이기 때문에 깎질 않는 것 같아, 내가 볼 때는. 근데 이제, 이제 순간적으로, 순간적으로, 아, 비싸다 하는 사람은 가는데, 그 사람들은 이제 계산을 안 해봐서 그런 것 같아. 이것저것 계산을 안 해봐서. 어, 나도 이십삼 년 동안 한, 거나 한 이십 명은 내가 가르쳤는데, 그 사람들은, 아, 지금 시력이 떨어져 갖고 또 안 해요, 안 해. 안 해. 안 하고 또 우리도 인건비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상당히 비싸요, 인건비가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, 음, 나도 이제 옛날처럼 많이를 안 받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받고 시간 있을 때, 어, 재미삼아 유튜브 찍고. 자, 시간 별로 안 걸리지. 이게, 이게 십 분뿐이 안 가요. 만 이천 원짜리가. 만 이천 원, 만 원. 뭐, 조금 잘 아는 사람은 팔천 원, 뭐, 이렇게 받고. 그냥 우리 집 몇 년 단골 있던 사람들.
그 우리 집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나를 많이 뭐 이것저것 사주, 사주는 사람이 많은데, 어, 그 사람들이 나중에 올 때는 좀 자리 주의하는데 사람이 많다 보니까 누가 누군지 몰라. 또 여자분들은 특히 화장했을 때고 안 했을 때고 틀리기 때문에, 아, 저 사람은 아주 꼭 좀 알아놨다가 나중에 뭐 갖고 오면 좀 잘 좀 해드려야지 하는데도, 아, 사람이 많다 보니까 이게 바쁘면은 사람 얼굴을 볼 새가 없어요. 진짜 볼 새가 없어갖고, 아유, 나중에 뭐 사는 사람 이걸 그, 그냥 한 번이라도 서비스 해드려야겠다 하는데 그냥 그대로 받아버리네. 아이고, 그 어떤 때 가고 나면 후회해요. 아짜, 저 사람이 그더니 뭐. 자, 이렇게 하루 일과, 어, 지금 일곱 시 반인데, 어, 하루 일과를 또 유튜브를 또 체, 체크를 해야 돼요. 아, 댓글은 내가 볼 수가 없고, 오늘 수요일인가? 어, 수요일이네. 음, 백사십삼. 어, 나는 이게 구독자가 몇 명 올라가나, 구독자가 몇 명 올라가나 이걸 꼭 체크를 하거든요. 어, 보통 팔십 명, 칠십 명 이렇게 요즘은 그렇게 올라가고 있어요. 음, 이렇게.
그리고 아침에는 내가 음악을 깔아요. 음악을. 어, 음악을 그냥 내 나름대로 깔고, 아, 다른 데서 무슨 영상, 좋은 영상 올리면은 나한테 보내주면은 내 거기에 대한, 어, 음악을 내가 깔아드리고 그래요. 오늘은 무슨 음악을 깔을까? 가을이니까 가을 노래를 깔아야지.
나를 향해 피었는가 사랑의 말 내게 들려줘요. 나를 향해 피었는가 사랑의 말 내게 들려줘요. 그리움 나를 반기도록 바람 불면 그대 잊지 못해 조용히 창문을 열면서 그대 기다려요. 나를 향해 피었는 것.
어휴, 알리가 생각나서 눈물이 나네. 끊어, 끊, 끊어야겠네.